안녕하십니까. 신지호의 쿨톡 시작합니다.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비대위원장 취임 기자회견에서요, 변화와 혁신은 당이 생존하기 위한 유일한 선택이다. 변화와 혁신을 하지 못하면 이 당은 생존조차 어려울 것이다 하면서 뭐 환골탈태하겠다는 각오로, 뼈를 깎는 각오로 혁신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비대위원들뿐만 아니라 당의 주요 요직들의 찐윤 영남 의원들로 가득 메워놔서 과연 뭐 혁신을 제대로 할 것인가, 사람들이 다 의심하기 시작했는데, 오늘 동아일보 인터뷰를 봤더니요, 이제는 아예 노골적입니다. 아예 노골적이에요. 인적 쇄신, 이 변화의, 변화와 쇄신의 핵심이 인적 쇄신인데, 오늘 그 동아일보 인터뷰에서요, 인적 쇄신을 노골적으로 거부를 했습니다. 인적 쇄신을 노골적으로 거부를 했는데 그 내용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쭉 내려보시면요. 예, 이제 윤 전 대통령과 함께 간다는 생각이 없다는 말을 했는데 무슨 의미인가? 예, 윤 전 대통령 탈당해서 자연인이다. 윤 전 대통령과 함께 간다는 생각이 별로 없다. 뭐 전혀 없다가 아니라 별로 없다. 이런 발언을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했죠. 그래서 그게 무슨 의미인가 이렇게 기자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윤 전 대통령은 탈당한 자연인이 됐다. 자연인에 대해 계속 단절하라고 하는데 우리 당 사람도 아닌데 어떻게 단절하라는 건지 이해를 잘 못하겠다. 윤 전 대통령과는 한마디로 남남인 것이다. 이미 남남이 됐는데 뭘 어떻게 더 단절하라고 하는 것인지 이해를 못하겠다. 저는 참 이거 보면서요, 아 진짜 뭐 맥이 빠진다고 그럴까요? 아, 쇠기의 경읽기, 우이독경이라고 하는 사자성어는 이때 쓰는 게 아닌가. 단지 이제 탈당해서 당적이 없어졌으니까 다 정리가 됐다, 그게 아니잖아요. 윤석열과 김건희가 이 당에 남겨놓은 부정적인 그 흔적, 이런 것들 싹 다 청산할 거 청산하고 지울 거 지우고 단절할 거 단절하고 하자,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윤석열의 당적 정리가 모든 것의 해결책인 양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윤석열과의 절연이라고, 절연 또는 단절이라고 하는 게 단지 당적 정리가 아니죠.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당에 남겨놓은 그런 부정적인 유산, 흔적, 아, 뭐 그런 게 있으면, 있으면이 아니고 지금 드글드글 아직까지 그 제대로 청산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이 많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그 단절하자는 건데 그 말을 이해를 못 해가지고, 예? 이미 남남인데 뭘 더 단절하라고 하는 건지 이해를 잘 못하겠다. 정말 이제 이런 복장 터질, 에, 저런 답답한 답변이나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동아일보 기자가 다시 물어요. 윤 전 대통령 시절 대통령실과 당의 관계가 수직적이고 당내 민주주의가 무너졌다는 지적이 많았다 그랬더니 당내 민주주의가 무너졌다는 건 개인적으로 동의하기 어렵다, 뭐 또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밑에 보면요. 과거 혁신위는 전권이 없는 경우가 많았다. 혁신안을 지도부가 추인하지 않을 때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요번에 당신이 안철수를 최적의 선택이다 뭐 해가지고 혁신위원장 맡겼는데, 아, 전권을 주겠다라는 얘기는 안 하고 있지 않느냐. 근데 전권이 부여되지 않은 혁신위는 아, 뭐 성공하지 못한 사례가 많다. 가깝게는 인요한 혁신위가 그런 거 아니냐 뭐 이런 거를 한 건데, 뭐라고 이제 답을 하냐면 혁신을 어떤 계파, 특정 부류, 어떤 개인의 편향적으로 하면 절대 성공할 수 없다. 이게 좀 무슨 소린가 했더니요. 그 밑에 밑에 줄에 보면요. 중간부터 보면은 혁신한다고 해서 그 밑에 밑에 줄이요. 혁신한다고 해서 특정 집단이 다른 특정 집단을 배제하고 린치하고 처벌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은 성공하기 쉽지 않다. 저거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혁신한다고 해서 어떤 특정 집단이 다른 특정 집단을 배제하고 린치하고 처벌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은 하면 안 된다. 이 얘기, 이 얘기 아니에요. 저 얘기가 인적 청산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자꾸만 친윤 영남 기득권 뭐 이런 거 인적 청산해야 된다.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도 그런 얘기 했고, 어제 박정훈 의원, 유재준 의원 오전 라디오 인터뷰 나와서 인적 청산이 지금 당 혁신의 핵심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니까 그거를 노골적으로 거부한 거예요.
특정 집단을 배제하고 린치하고 처벌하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지금 국민의힘이 바뀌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 적어도 책임 있는 사람들이 최소한 이선 후퇴를 한다던가 아니면 뭐 차기 총선 불출마 선언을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그래야지 국민들에게 저 사람들 이제 좀 바뀌는구나. 아, 그렇다고 해서 뭐 그걸로 충분한 건 아니죠. 어, 그 정도, 그래도 그 정도 해야지 이제 국민들이 아, 좀 뭐 바뀌려고 하네 할 텐데 그런 거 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특정 집단을 배제하고 린치하고 처벌, 그러니까 배제, 린치, 처벌 이렇게 자극적인 용어를 썼지만 이선 후퇴, 차기 총선 불출마 이런 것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안 돼. 그러니까 이 동아일보 인, 인터뷰에서요, 인적 청산을 노골적으로 거부를 했습니다. 노골적으로 거부를 했어요. 예. 근데 인적 청산 없는 혁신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죠? 뭐 안고 없는 찐빵이죠. 그냥, 그냥 혁신이라는 거 그냥 띄워놓고, 혁신이라는 거 띄워놓고 그냥 폼만 잡고, 어, 뭐 혁신 쇼나 좀 하자. 아, 혁신 쇼나 좀 하자. 뭐 그런 것뿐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안철수 의원을 혁신위원장으로 내정한 거에 대해서 물으니까 반대하는 의견도 있고, 어, 뭐 또 찬성하는 의견도 있고, 뭐 양쪽에 다 있다, 뭐 그런 정도 얘기하고, 그 밑에 송언석 당신이 생각하는 혁신은 무엇인가 물어보잖아요. 예. 근데 거기서도 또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다양한 목소리를 어떻게 받아서 갈 건지 고민하는 게 혁신 과제다. 예, 혁신 과제다. 그 밑에 좀 보세요. 전체가 다 같이 가야 된다. 아, 전체가 다 같이 가야 한다. 아, 그러니까 다양한 목소리를 에, 어떻게 잘 그 모아서 아, 융화시킬지, 요게 혁신이다. 모두가 전체가 다 가야 된다. 그러니까 아까 특정 집단을 배제하고 처벌하는 방식은 혁신이 아니다 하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제 계엄과 탄핵, 그다음에 대선 참패, 이 책임, 에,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지금 기-, 친윤 기득권들 사이에서 나오는 단어가 뭐죠? 모두의 책임이다. 모두의 책임이라는 거는 어떤 특정인의 책임을 묻지 마라. 나? 나한테 책임 묻지 마라. 쌍권조차도 그러잖아요. 권성동도 아, 원내대표 그만두면서 뭐라고 그래요? 모두의 책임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모두의 책임.
이거는 나한테 책임 묻지 마라. 내 책임 아니다. 그 얘기예요. 그리고 전체가 다 같이 가야 된, 된다라는 것도 아, 누가 뭐 개혁 대상이 돼서 그 사람들을 뭐 단죄를 하고 뭐 응징을 하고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아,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동아일보 기자들이 다시 묻습니다. 분열을 통합하는 것도 혁신이라는 뜻이냐. 아, 그 혁신과 통합은 조금 다른 개념으로 쓰는 거죠. 우리가 보통 혁신이다 하면요, 혁신의 고전적인 에, 그 개념은 뭐냐. 에, 이 슘페터라고 하는 경제학자가 이제 이노베이션, 혁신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한, 강렬한 어떤 그, 이, 이거를 남겨, 학설을 남겼는데, 창조적 파괴를 해야 된다. 아, 창조적 파괴. 혁신, 혁신이냐, 진정한 혁신이냐 아니냐는 창조적 파괴가 있는가 없는가다. 아, 그러니까 파괴적 혁신, 이게 중요하다. 근데 저 사람들은 그런 거 하지 말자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슘페터가 얘기했던 창조적 파괴 이런 거 하지 말자는 거 아니에요. 인적 청산 하지 말자는 거 아니에요. 그냥 통합이죠, 그거는. 예? 좋은 게 좋은 거다. 아, 누이 좋고 매급 좋고 우리 다 어깨 동무하고 가자. 예? 아니, 작년 그 에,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통과됐을 때는 모든 책임을 한동훈한테 다 떠밀어 갖고 당 대표에서 내쫓고, 배, 그 내쫓는 것도 모자라고 배신자라고 그냥 낙인 찍, 찍는데 혈안이 돼 있던 그런 자들이 이제 와서는 우리 모두의 책임이니까 특정인에게 책임 묻고 그러지 말자. 우리 함께 다 어깨 걸고 함께 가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이게 혁신입니까? 근데 송언석의 그 지금 행, 그 인터뷰에 행간을 읽으면 혁신이 아니에요. 그냥. 아, 그냥 다 함께 가자. 통합하자. 아, 뭐 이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서 저 밑에 보세요. 예, 조기에 그 다섯 번째 줄인가요? 큰 배가 한 번에 방향을 백팔십 도 바꿀 수는 없지 않는가. 진통을 겪으면서도 다양하게 의견을 수렴해서 변화해가는 과정으로, 이게 혁신이라는 거예요. 지금 국민들은요, 저런 식으로 해갖고 이, 뭐 이게 혁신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아, 이게, 이게 송언석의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이 동아일보 인터뷰 그 행간을 잘 뜯어보면요, 충분히 답이 나옵니다. 인적쇄신 노골적으로 거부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또 동아일보예요. 동아일보 이기용 대기자가요, 좀비가 되어버린 국민의힘, 그 타이틀부터 좀 보여줘야죠. 좀비가 되어버린 국민의힘, 아, 다시 태어나려면, 좀비가 되어버린 국민의힘 다시 태어나려면, 이런 칼럼을 썼는데, 송언석 인터뷰와는 전혀 다른 결의 처방을 내놨습니다. 그 핵심 부분 다시 보겠습니다. 예, 아까 그 부분이에요. 국힘 재건의 최우선 과제가 윤석열의 완전한 청산을 통한 단합임은 삼척동자도 안다. 아, 현실에선 그러나 현실에선 딜레마가 크다. 보수의 자격을 잃은 세력까지 껴안고 갈 수는 없으므로 도려내야 한다. 그러니까 인적 청산은 필요하다. 그러나 자칫하면 몸통 거의 전부를 도려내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왜? 지금 이 당의 주류 다수가 뭐예요? 친윤 영남 기득권 아닙니까? 근데 그 사람들 도려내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어요. 예, 그런 딜레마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기용 이 대기자는 윤석열 청산 작업에서 계엄과 탄핵을 분리해서 다뤄야 한다. 계엄과 윤 부부를 옹호하고 투표율까지도 윤 청산을 거부했던 옛 지도부, 그 쌍권이죠. 쌍권 지도부와 윤핵관 출신 인사들은 다 청산해야 마땅하다. 그러니까 쌍권과 윤핵관 이 핵심들은 다 청산해야 마땅하다. 인적 청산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탄핵 찬반은 다르다. 에, 계엄을 찬성하는 국민은 거의 없었지만 탄핵은 찬반 여론이 육 대 사 정도로 갈렸다. 탄핵 반대인 에, 그 이재명, 이재명만큼 막아야 되겠다 해서 탄핵 반대한 사람들도 많이 있다. 아, 많이 있다. 그래서 인적 청산, 그 외과적 수술은 계엄 옹호 세력을 딱 정조준해서 정밀하고 신속하게 하고 탄핵 반대 모두를 다 엮어서 그렇게 하지는 말자. 이런 식의 나름대로 인적 청산은 이런 식으로 하자 하는 솔루션을 이기용 대기자는 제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분단, 저게 중요해요. 국힘이 윤석열이라는 오물을 깨끗이 씻어버리지 못하면 국민이 국힘을 버린다. 하루속히 당 강령에 윤석열 정권의 완전한 청산을 명기해야 한다. 즉 윤 부부의 권력 남용과 독선, 당 장악, 계엄, 계엄 후 당 지도부의 윤석열과의 단절 실패까지를 모두 기술해 보수 정당사 최대의 오점으로 규정하고 당원과 국민을 배신한 것을 처절히 반성하며 이 교훈을 바탕으로 다시 태어나겠다고 당 강령에 그렇게 명기해야 한다.
아까 송언석이 뭐라고 그랬죠? 윤석열은 탈당을 해갖고 이제 남남인데 뭘 더 단절을 하라고 하는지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 이해할 수가 없다 그러는데 동아일보 이기용 대기자는 아주 명료하게 저렇게 정리를 하잖아요. 윤석열과의 저, 그 절연이라는 게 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명료하게 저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라는 사람 수, 이 생각하는 수준이 이제 탈당했으면 끝이지 뭘 자꾸만 더 정리하라고 그러냐. 남남인데. 진짜 어디 초딩 수준의 어떤 사고력이에요. 참 답답합니다. 이런 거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참 부끄러운 거예요. 저렇게 칼럼니스트들이 정확하게 딱딱 짚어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왜 당대표, 어, 이 송언석은 어, 전혀 헛소리하고 있는가. 어, 이런 상태에서 뭐 안철수를 어떻게 한다 뭐 한다 그러니까요. 지금요, 민주당의 박용진 전 의원, 어, 어제요 한 인터뷰 언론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안철수 혁신위원장 아니다. 아, 그냥 친윤이라고 하는 그 꽃병, 화병에 꽂힌 꽃일 뿐이다. 철수화다, 꽃화자. 예? 그러니까 화병 속에 꽂힌 꽃은 뭐예요? 아, 화병 주인이 그냥 언제든지 그냥 꺼내버리면 그걸로 꺼내서 그냥 쓰레기통에 처박으면 그걸로 끝난다는 거 아니에요. 밑에 뿌리를 박고 땅 속에서 올라온 야생화가 아니고 친윤들이 화병 딱 갖다 놓고, 예, 꽃꽂이 한 거다. 예. 그러니까 친윤이라는 화병 속에 꽂혀 있는 꽃에 불과하다. 철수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송언석의 오늘 동아일보 인터뷰를 보면 저 박용진이 저런 얘기하면 굉장히 모욕적이잖아요. 이 당, 음, 당 입장에서는요. 그럼 뭐라고 반박하고 싶은데 송언석의 그 동아일보 인터뷰를 보면 참 반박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저렇게 생각하는데. 예? 예, 인적 청산? 아, 그런 건 혁신이 아니다. 아, 자꾸만 누구, 누구는 안 된다. 이런 거 하지 말자. 이런 겁니다. 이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오늘 금요일 한국갤럽 조사가 나왔어요. 이재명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는 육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았고요. 민주당 당 지지율 사십육 퍼센트, 국민의힘 이십이 퍼센트. 아, 반토막도 안 돼요. 예, 바, 예, 더블 이상이에요. 근데 보니까 뭐 치-, 연령별로 보면 칠십 대까지 다 졌어요. 칠십 대에서도요, 사십팔 대 삼십삼으로 무려 십오 퍼센트나 밀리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중도에서는요, 민주당이 사십삼 퍼센트고 국힘은 십삼 퍼센트, 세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세 배 이상 중도에서. 그 지역적으로 보면 대구 경북에서 아, 민주당 이십팔 퍼센트, 예, 국민의힘 삼십오 퍼센트. 대구 경북에서 좀 이기지 나머지에서는 뭐 부울경은 거의 붙어 있고요. 예, 부울경은 붙어 있고 나머지에서는 다 밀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현실입니다. 사십육 대 이십이, 반토막도 안 돼요. 예. 이재명 지지율은 계속 올라가고. 그러니까 뭐 혁신한답시고 이게 혁신이에요. 인적 청산은 아예 입에도 올리지 말자. 예. 이게 국민의힘의 현실이다. 이런 혁신은 뭐 좌절할 것이 뻔하고 국민의 실망감은 갈수록 커질 것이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